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사사기 9장 46절에서 57절 말씀입니다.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모인 것이 아비멜렉에게 알려지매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들고 나뭇가지를 찍어 그것을 들어 올려 자기 어깨에 메고 그와 함께 있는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내가 행하는 것을 보나니 빨리 나와 같이 행하라 하니 모든 백성들도 각각 나뭇가지를 찍어서 아비멜렉을 따라 보루 위에 놓고 그것들이 얹혀 있는 보루에 불을 놓으매 세겜 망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으니 남녀가 약 1,000명이었더라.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비멜렉이 죽은 것을 보고 각각 자기 처소로 떠나갔더라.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사사기 9장은 아비멜렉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스스로 왕이 된 이 아비멜렉의 최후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을 향한 섭섭한 감정을 드러내며 가알을 지도자로 세운 세겜 사람들을 향한 이 아비멜렉의 복수가 오늘 세겜 사람들이 망대에 모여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사람들을 죽이기 위해서 이제 아비멜렉이 망대로 찾아가서 진을 치고 망대를 점령하게 되죠. 이제 세겜 사람들을 향한 아비멜렉의 강력한 이 복수가 시작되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시면 갑자기 이상한 일이 일어나죠. 오늘 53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트리니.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망대 위에 피한 사람 중에 맷돌 윗짝을 가지고 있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아비멜렉을 향해서 이 맷돌짝을 집어던져서 그 맷돌짝이 아비멜렉의 머리에 맞아서 두개골이 깨지게 되었고, 결국에 여인의 손에 죽는다는 조롱을 피하기 위해서 아비멜렉이 부하에게 부탁을 하죠. 자신을 칼로 찔러서 죽여달라고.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결국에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아비멜렉을 향한 성경의 마지막 평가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56절, 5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죠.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사람이 아무리 계획하고 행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자기 뜻대로 쿠데타를 일으키고 내가 복수에 성공했다 생각했지만 여러분, 아비멜렉의 최후가 무엇이었습니까? 한 무명의 여인이 던진 맷돌짝 하나에 인생이 허무하게 끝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연약함이고 하나님이 모든 인생을 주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평가를 했죠. 아비멜렉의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도다. 아무리 아비멜렉이 자기 힘과 능력으로 세상에서 성공하고 자기 욕심을 이룬다 할지라도 그 모든 것까지도 주관하시고 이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나의 욕심과 계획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결국에 산산이 부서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내 힘과 내 계획과 노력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향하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비멜렉의 마지막을 평가하면서 또 한 가지 우리가 붙들어야 될 중요한 메시지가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미움은 절대로, 분노는 절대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미움을 조심해야 되고 분노를 조심해야 됩니까? 여러분, 미움을 가만히 놔두면은요, 미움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미움은 자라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가인과 아벨을 보십시오. 여러분, 가인과 아벨이, 가인이 아벨과의 이 제사를 비교하면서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는 것을 보고 이 아벨을 향한 이 미워하는 마음이 점점점 감정이 어떻게 됩니까? 미움이 분노로 자라게 되고 또 분노가 더 커져서 살인까지 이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4장 7절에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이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죄가 지금 너의 문 앞에 엎드려 있다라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더 넘어뜨리려고 더 삼키기 위해서 우리를 주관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죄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셨죠. 너는 죄를 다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분노와 미움이 있을 때마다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야고보서 1장 20절에도 말하죠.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 안에 미워하는 감정과 분노하는 감정이 있으면 거기서 멈추고 더 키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이 아비멜렉을 보십시오. 아비멜렉은 자기 욕심대로 이루었다고 이 교만하였다가 결국에 어떻게 망하게 됩니까? 이 미움의 감정이 커지고 분노가 되고 또 분노가 커져서 이 사람들을 죽이려고 이 데베스 망대까지 쫓아가서 세겜 사람들에게 복수하고 죽이려고 하다가 오히려 자신이 맷돌짝에 맞아서 여러분 비참하게 죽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광은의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분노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6절에도 말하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여러분, 아무리 화가 난다 할지라도 해가 지도록 분노를 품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분노는 자라게 되어서 결국에는 분노로 망하는 인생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분노를 내려놓을 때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광은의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들, 내 욕심과 혈기로 이루려고 했던 일들이 있으십니까? 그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져 있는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서 욕심으로 이룬 일들은요, 반드시 나도 망하지만 남도 죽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중요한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간의 모든 노력과 열심도 다 물거품이 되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진정한 축복이 뭘까요? 진정한 축복은 날마다 우리가 말씀 앞에 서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깨닫고 바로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발견하고, 오늘도 우리가 분노하는 것이 아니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고 용서하며 겸손하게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나도 살리고 남도 살리는 축복된 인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은혜로 살아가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울 삼아 하나님 우리 자신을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오늘도 내 욕심과 내 계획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우리가 깨닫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살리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아비멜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인생의 비참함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십자가의 보혈 앞에서 우리의 죄악과 욕심과 이 분노를 내려놓고 예수님만 붙들고 의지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